명랑놀이터 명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익산 신일토기입니다.
네. 날씨가 열대성 기후 됐어요.
그러게요.
네.
날씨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예, 비가 막 왔다가 쨍했다가 건조했다 습했다 아주 아우 진짜 난리예요, 난리.
난리입니다.
네, 이제 그래도 벌써 꺾여가지고 광복절 지나니까는 아침 저녁으로 시원한 바람이 불고 이제 9월 달부터 해가지고 다육이를 잘 키울 수 있는 다육이 계절이 곧 가까우니까 조금만 파이팅 하시고 참아내시면 이뻐지겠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분갈이도 해야 되고 하니까 어쨌든 8월 중이니까 8월 그 할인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민경 원사각 11개 3만원입니다.
네, 이거 예전에 저희가 10개 3만원 해서 했던 건데, 이제 사각은 저희가 이제 더 할인을 안 했는데, 이번에 사각까지 넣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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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11개 해서 이제 드리고, 지금 또 사은품 드리는 거 유효합니다.
네, 네, 네.
예, 예전 거 계속 영상 연결해서 하는 거니까,
네, 세트당 화분 하나씩 드립니다.
보시면 이제 여기 밑에 민경이라고 이름이 이제 써 있어서 이제 뭐, 참 장명하기 힘들어서 이제 원 6개, 사각 5개 해서 11개 해서 3만원 맞춰드리고요.
네, 네, 예, 예, 네, 네,
이것만 이제 주문하시면 택배비가 있습니다.
네, 네,
대신 다른 세트랑 이제 겹쳐서 이제 5만원 이상 만드시면 무료 배송 해드리고요.
네, 네, 네,
예, 사은품 저기 3만원당 한 세트당 하나씩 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예,
그리고 이제 이분은 이제 원이 6개, 사각이 5개인데, 뭐 원하시면 원만 달라고 하면 원만 또 가능하고, 예, 사각만 달라면 사각도 가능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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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사각이 이게 이제 살짝 살짝 삐뚤 것들이 조금씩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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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이게 만드는 과정에서 이제 생기는 건데, 이게 이제 심어놨을 때 옆으로 보면은 이렇게 표가 나질 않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약간 삐뚤어진 게 있을 수 있습니다.
예. 예, 뭐 깨지거나 좀 그런 거는 불량인데 약간 삐뚤어진 거는 불량이 아니라는 거.
네, 그렇죠.
예, 말씀드리고.
원도 이제 만드는 과정에서 살짝 틀어짐이 있을 수 있는데, 이제 원은 별로 표가 안 나는데, 사각은 이제 이런 식으로 좀 보면 보일 수 있어요.
네, 예, 네, 네, 네,
근데 이게 이제 뭐 흠은 아닙니다. 그리고 심어놨을 때 꽃을 이제 이렇게 보는 거지 이렇게 보지는 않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러면 그렇게 표가 나질 않아요.
네. 민경사각.
그룹분 20개 3만원입니다.
네, 이분은 저희가 예전에 개당 2,000원에 판매를 했던 건데요.
네. 네.
이번에 이제 재고를 좀 소진시키고자 할인해서 판매를 합니다.
네. 네. 네.
20개로 맞췄고요.
네.
20개에 3만원이니까 개당 1,500원이겠죠.
네.
보시면 이제 색깔이 이제 여러 가지고요.
네.
이렇게 다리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너비는 9.5cm에 높이가 6.5cm고요.
네. 네.
예, 크기랑 모양은 똑같은데, 예, 색깔이 이제 여러 가지, 이런 흰색도 있고, 이런 빨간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그렇습니다.
예, 국민이 신기에 충분한 사이즈입니다. 네. 크기 대비 엄청 저렴하네요.
네, 네, 그러니까 저렴하게 많이 필요하시면 뭐 조그만 야생화, 예, 그런 것도 잘 어울릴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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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다육이 화분 얘기하는데 야생화를 자꾸 얘기해.
예,
예, 그룹분 20개 3만원.
야생화, 야생화도 좋아요. 예.
네, 야생화도 심고, 그 뭐지? 그냥 있잖아. 관엽식물 심어도 예쁠 수 있는.
과연분 너무 작죠?
아니야, 조그마한 거 있잖아.
그래요?
피토니아 막 이런 거 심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요?
예.
나 잘 몰랐네.
예, 그룹분 20개 3만원. 예, 9.5 곱하기 6.5니까 그 종이컵보다 더 넓고 약간 높이는 비슷한 것 같아요.
예, 다리도 있습니다.
네, 진짜 싸다. 종합분 9개 3만원입니다.
네, 계속 이렇게 세트를 만들다 보니까 이름을 짓기가 정말 힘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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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공방 사장님 이름.
여기 종학이라 써 있어서, 예, 정말, 네, 종학이라 써 있어서 종학분이라 했고요.
네네. 이름 걸고 만드는 화분인데, 예. 네네.
보시면 이제 이렇게 원통형 화분이에요.
네네.
다리가 이렇게 제대로 잘 붙어 있고요.
네.
보시면 이제 너비가 약 한 9.5cm에 높이가 한 10cm, 통짜로 약간 길쭉한 형태예요.
네. 네. 네네. 네.
그리고 단단하면서 뭔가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드는 그런 화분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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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하나에 3,000원 조금 넘는 가격이니까, 예쁘네.
보시다시피, 예. 네. 이건 계속 드리는 게 아니고, 예, 이게 지금 이제 시즌에만 드리는 거니까, 예, 지금 원래는 한 4,000원은 가야 돼요.
네. 요 시즌에만 살짝. 네. 예, 센치 확인하시고, 예.
예, 근데, 네, 필요하시면 이게 좀 고급스럽게 잘 나온 화분이고 마감도 참 잘 돼 있습니다.
네. 네.
네, 9개 3만원 있습니다.
네. 직사각 롱분 8개 3만원입니다.
아, 이 화분은 신제품이면서 이제 아주 저가로 지금 기획 상품이에요.
네. 네네.
그리고 개수가 몇 개 없습니다.
네네.
예전에 저희가 일주일 전에 직사각, 각사각이죠.
네.
각사각 9개짜리를 했었는데 그거보다 높이가 이만큼 더 길어요.
네. 네. 네네.
높이가 14cm 되고요.
네.
색깔이 이제 보시면 약간 갈색이거나 약간 짙은 갈색, 붉은색 계통 두 가지 색깔만 있습니다.
네. 네네.
이거는 한정 수량에 그냥 이번만 팔고 마는 그런 기획 상품이에요.
네. 네, 단단하게 되게 잘 만들어요.
예, 보면 각이 다리까지 각이 딱딱딱 져 있어요.
네, 정리하기 좋으신 분은 딱 해가지고는 9개, 8, 9개 딱 8개 붙여놓으면 되겠네요.
딱딱딱 져 있고, 네, 예. 정상가보다 훨씬 저렴하게 판매하니까 이참에 이런 모양 화분도 이렇게 가격들이 꽤 비싸요.
네. 네. 네, 네.
근데 지금 8개 해서 3만원 맞춰봤습니다.
네.
한정 수량 몇 개 안 되니까 필요하시면 빨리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네. 예, 각사각롱 8개 3만원입니다.
각사각입니다.
네. 호피 창분 4개 3만원입니다.
이 분은 신제품이고요. 지금 원래 신제품이고 하면 이게 사실은 한 10,000원 정도 가야 돼요.
네. 네. 네.
지금 이게 다 수제거든요.
네.
완전 수제고 이제 유약도 다르고, 지금 이제 전에 이제 그 책상다리 있죠?
네. 네. 네.
그거가 이제 안으로 오므라진 모양이면 얘는 이제 최대한 밖으로 벌려놔서 창심기에 참 좋게 돼 있고, 지금 이제 제일 작은 사이즈 기준으로 했어요.
네. 진짜, 창분이에요. 네. 네, 네.
보시면 16cm, 그러면 더 큰 것도 있거든요.
네, 네.
아무튼 16cm 이상은 되니까 이제 그게 참고하시고, 보시면 이제 이렇게 호피 무늬가 있는데 호피가 아닌 무늬도 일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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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보시면 요런 호피, 다리는 이렇게 돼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높이는 약 10cm, 전체 높이가 약 10cm이고요.
네. 네.
보시면 이렇게 시원하게 넓게 돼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예, 중형 창 정도 심을 수 있기에 충분한 사이즈 크기예요.
네, 아무튼 지금은 이제 여름 비수기 시즌이라 최대한으로 지금 신제품인데도 저렴하게 드렸고요.
네. 네. 네.
나중에 이제 가을 되고 하면 정상가로 돌아갈 겁니다. 이제 이거보다는 비싸질 거예요.
네. 네.
네, 아무튼 지금 기회, 이제 지금 나온, 이제 막 나온 신제품인데, 네, 보시면 이제 크기가 커서 여러모로 쓸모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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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피 창분 4개 3만원입니다. 무지개분 4개 5만원, 5개 6만원입니다.
네, 이 화분은 예전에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단종이 됐다가 여러분들이 많이 찾으셨어요.
네. 네. 네.
그래서 마침 들어왔는데 지금 가격이 조금 인상이 됐어요.
네. 네, 네.
인상이 됐는데 일단은 이제 지금 할인 기간이고 해서 일단은 옛날 가격에 근접한 가격에 드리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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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4개를 구입하시면 5만원에 드리고요.
네. 네.
5개를 구입하시면 6만원 드리고, 5만원이든 6만원이든 무료 배송입니다.
네, 네.
무료 배송해 드리고요. 그 다음에 예전하고 형태는 같은데 디자인이 약간 달라졌습니다.
네.
이제 모양은 같은데 이제 이런 거는 조각으로만 전체 이렇게 무지갯빛으로 채색이 돼 있고, 여기는 포도 그림 같네요.
네. 네. 오. 네. 포도.
포도 그림으로 조각이 돼 있고, 이거는 이제 난 그림 같죠?
네. 네.
난 같은 그림에 전체적으로 뒷면도 있네요.
응.
뒷면에 이제 야자수 모양 같이 돼 있고요.
야자수나무? 네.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연꽃 같기도 하네요.
네. 만들어서 연좌 같아.
예, 가로줄 무늬가 있고 전면에 채색이 돼 있고 이렇게 돼 있고요.
네. 네. 조금씩 다 다르다는 거.
얘는 이제 조각이 이렇게 꼬불꼬불한 모양처럼 되면서 이제 꽃이 무슨 꽃인지 모르지만 이런 네 잎다리 꽃이 이렇게 돼 있고요.
물처럼 흘러. 네. 네. 네.
각자 다 개성이 있습니다. 이거 말고도 훨씬 많거든요.
네.
보시면 이것도 가로줄 무늬에 전체 채색이 돼 있고 꽃이 이제 조금 넓은 붓꽃 같은, 정확히 몰라요 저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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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크기는 이제 14.5cm예요. 밖에서 밖으로 14cm가 좀 넘죠.
네. 네.
예, 그리고 높이가 약 17이 조금 안 되네요.
네. 네. 네, 네, 네.
보시면 이렇게 고급스러운 전체적인 모양의 약간 넓은, 약간 깊은 화분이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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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깔이 막 이렇게 섞어져 있으면 촌스럽기도 한데 요거는 되게 좀 그래도 퀄리티 있게 만들어졌어요.
네, 이게 보면 이제 저희가 이제 사진을 찍어서 보면 좀 어둡게 보이는데 실제로 보시면 그렇게 어두운 색깔이 아닙니다.
네. 네.
좀 더 이제 밝으면서도 화려한 느낌이 있는 화분이에요.
네, 네, 네. 밝아. 응. 네. 네. 자꾸 그래. 다육이에 필요한 부자재도 판매합니다.
네, 먼저 다육이 전용 분갈이 배양토입니다.
네, 네.
산야초를 베이스로 해서 저 상토까지 섞어 놓은 거예요.
네.
가격은 5리터에 8,000원입니다. 택배비는 별도이고요. 예, 문의 주시면 택배비 포함해서 금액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흙 중에서 제일 좋다는 산야초입니다. 녹소토, 소성토, 제오라이트 여러가지 좋다는 건 다 집어넣고요. 10리터에 16,000원이고요. 택배비 역시 별도고요. 개수랑 뭐 말씀해 주시면 금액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요.
난석도 택배비 별도 10,000원이고요. 소자, 중자, 대자 세 가지가 있습니다.
네.
양은 18리터고요.
네.
일본에서 그 원제품으로 수입된 제품입니다. 가격은 10,000원이고 택배비 별도입니다.
네, 다음은요.
펄라이트라고 하고요. 펄라이트 먼저 아시는 분들 아시는데 섞어주는 그 부자재입니다. 50리터 양에 금액은 16,000원입니다. 예, 택배비 별도고요. 네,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마사요.
마사는 이게 20kg 이상입니다.
네.
수분이 많으면 21kg도 되고 하는데 세척이 된 거는 8,000원, 세척이 안 된 거는 6,000원입니다.
네.
택배비 역시 별도고요. 예, 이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요것들은 그 무게에 따라서 택배비가 결정되니까 사장님께 문의 주시면 알아서 택배비 섞어 이리저리 섞어가지고는 최대한 저렴하게 보내드립니다. 혹시 그리고요.
깔망은 이게 센치는 재보진 않았는데 이게 시중에 나온 것 중에서 좀 짱짱한 편이에요.
네.
이게 가격은 이제 500원이고요.
네네. 네, 필요하시면.
뽁뽁이도 이게 지금 시중에 나온 것 중에서 가장 큰 사이즈입니다. 예, 가격은 6,000원입니다.
네. 네, 하나에 6,000원입니다. 색깔은 고를 수 있어요.
네.
그 다음은?
핀셋은 일자형, 그 다음에 이게 길이가 20cm거든요.
네.
예, 가격은 이제 3,000원이고, 예, 보시면 이제 꺾인 모양하고 일자 모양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네, 내구성 좋은 핀셋은 3,000원입니다.
택배비는 한 상자당 4,000원입니다. 그런데 이제 별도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이게 이제 이거를 한 개를 시키셔도 택배비 하나지만 두 개를 시키셔도 합배송이 가능합니다.
네. 네.
근데 세 개는 또 이게 한 상자에 안 들어가요.
네.
뭐 펄라이트 하나에 뭐 예를 들어 배양통 하나, 이것도 한 배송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가장 저렴하게 택배비를 만들어 드립니다.
네. 네. 네, 합리적으로 만들어 드립니다.
대신 상자당 4,000원입니다.
네.